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 울며 걸어요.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 버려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아유, 간만에 집중해서 노래 불러보니까 어렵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난 아직 모르지 않아요. 이문세예요. 이문세. 표기는 따로 안 했는데요. 슬로우 락 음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르페지오로 하려면 지금 도입부를 보시면 알겠지만 실제 이게 4분의 4박자인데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아르페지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지금 보시면 셋 있다는 표가 있단 말이에요. 다다다다 둘, 셋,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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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음악에 이런 거 많이 나왔죠. 브라스를 빰빰빰빰빰빰 했었는데 요즘엔 좀 살짝 촌스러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느낌으로 지금 셋 있다는 표 기준으로 하면 우리가 3박자 아르페지오 있잖아요. P, I, M, A, M, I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이 4분 3박자 아르페지오란 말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마디에 세 보시면 셋 있다는 표가 4개 있으면 총 12개입니다. 그래서 한마디에 두 번씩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아르페지오는 기본적으로 하나씩 뜯는 것보다 P를 치면 자동으로 주르르르 주르르르 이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P 치면 바로 I M A M I, P I M A M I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앞에 전주 한번 볼까요? 라미 라미 레미 이렇게 되네요. 라미 레미 목받침 마디로 시작해서 라미 레미 셋 있다는 표 쭉 8분의 표 3개 연결해주고 3 돼 있는 거는 이건 한 박입니다. 한 박. 셋 있다는 표의 계산 방법은 셋 있다는 하면 그 원래 콩나물의 2배의 길이만큼 하시면 돼요. 8분음표니까 4분음표, 반박이니까 한 박 하시면 됩니다. 자, 하고 세볼게요. 한따라 하나 둘 셋. 붙임줄이니까 세 박 그대로 미 유지하시고 라미 레미 둘 셋 미 레 도, 그죠? 한 박에 미 레 도 미 둘 셋 라시도, 그죠? 라시도 한 박으로 라시도 하고, 그죠? 세 번째 마디 하고 있습니다. D 마이너 C 있는데 미 레 레 레 미 이렇게 세 듣다는 한 세트씩 생각하면서 치셔야 돼요. 미 레 레 하나죠. 레 미 파, 그렇죠? 미 레 레 레 미 파, 다음에 파 미 미 파 미 미 미 파 솔 여기까지 하면 세 번째 마디죠. 미 레 레 레 미 파 파 미 미 파 미 파 솔 이렇게. 그 다음에 F G7 있는 마지막 마디가 솔 파 파 솔 파 파 솔 닷 뮤트죠. 쉼표니까 솔 파 파 솔 파 파 솔 파 솔 파 미 이렇게 됩니다. 미 미 미 미 미 이렇게 됩니다.
미 붙임줄로 셋 단표 하나를 잡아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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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둘, 셋 쉬고 들어가는 거죠. 예, 저기 가서 틀어. 예, 개가 털고 가가지고 세월이 흘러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전주 한번 해보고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 미, 레, 미, 둘, 셋, 미, 레, 도, 미, 둘, 셋, 라, 시, 도, 레, 라, 시, 도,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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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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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파, 파, 솔, 파, 파, 솔. 아이고, 숨차네. 파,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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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쉬고 쉬고 세월이 흘러. 이제 A 마이너부터 들어가는데 노래는 잘 하실 것 같고요. A 마이너 잡고 하나 마디에서 아르페지오 세트 두 번 한다고 했어요. P, I, M, A, M, I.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오늘 A 마이너는 5번 줄 근음 치시면 되죠. 라가 근음이니까 5, 4, 5, 3, 2, 1, 2, 3, 5, 3, 2, 1, 2, 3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 D 마이너, D 마이너는 4번 줄이 근음이죠. 레. 4, 3, 2, 1, 2, 3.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E7, E7은 6번 줄 근음 치면 되죠. 아직 모르잖아요. C는 5번 줄 근음이죠. 근데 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걸 미를 치면 좋은데 일단은 5번 줄로 하겠습니다. 하고 D 마이너 그대 내 곁에 4번 줄 치면 되죠. 4, 3, 2, 1, 2, 3. 있어요. 떠나가 5번 줄 근음 마찬가지죠. 나는 E7 그대 사랑해요. 이 아르페지오 계속해도 되는데 지금 해요. 마지막 마디 하고 있죠. 네 번째 줄 세 번째 마디입니다. 한번 드르륵 하든 드르륵 하든 하고 그냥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 이게 계속 아르페지오를 하니까 좀 이상해요. 해요 그대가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해요 그대가 그 다음에 2절 들어가는 거죠. 2절과 3절은 똑같아요. 가사. 그대가 떠나 하면서 또 같이 아르페지오 해야겠죠. 그대가 떠나가면, 자, 거기 이어보겠습니다. 사랑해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 4 3 2 1 2 3 4 3 2 1 2 3 나는 알 6 3 2 1 2 3 잖아요. 5 3 2 1 2 3 그대 내 곁에 있어. 4 3 2 1 2 3이죠. 떠나가지 5 3 2 1 2 3 나는 아직 6 3 2 1 2 3. 그리고 2번 표시 도돌이 했으니까 2번 밑에 줄로 내려갑니다. 해요 5 3 1. 여기서 한번 끊어주겠습니다. 해요 혼자 걷, 이 후렴구에서 아르페지오 계속 하셔도 되는데 그냥 스트로크를 네 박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 있으면 한 박, 두 박씩 나눴으면 되고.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 울며 걸어요. 둘, 셋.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 버려요. 둘, 셋. 그대가 하고 뒤에 쓰니까 저 도돌이 앞으로 가가지고 달새는 표시 있잖아요. S의 당구장 표시 2, 3 된 3절 2절 한번 더 부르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대가 이렇게 하고 시들어 버렸죠. 시들어 버려요. 둘, 슉. 그대가 떠나가면 이렇게 해서 쭉 부르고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하고 자, 1, 2가 아닌 맨 밑에 줄로 옵니다. 사격 표시 있잖아요. 과녁 표시. 동그라미 십자가. 코다를 만나서 맨 아랫줄로 오시면 됩니다. 나는 아직 그대 사랑 맨 밑에 줄로 와서 해요. 자, 마지막 줄이니까 여운을 두고 아르페지오를 해도 되는데 그냥 한 번씩 그려주는 게, 드르륵 strum 해주는 게 좀 더 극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난 위에서 이어보겠습니다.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끝나는 것처럼 하다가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쫙 끝내주는 거죠.
어때요? 쉽죠? 어려운 코드 없고요. 아르페지오 PIMAMI 두 번 세트 하는 거랑 뭐 후렴구에서 아, 싫다, 나는 아르페지오를 좋아한다, 나는 아르페지오 매니아다 그러시면 치세요 그냥. 헤이, 대신에 좀 아르페지오 강하게 해주면 되겠죠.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 울며 걸어요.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 버려요. 아유, 그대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근데 아르페지오를 다들 좋아하시던데요. 아르페지오. 아, 제가 클래식 해가지고 손가락을 주로 쓰지만 이 통기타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아르페지오보다는 그냥 어차피 반주잖아요. 반주 악기고. 아르페지오 뭐 멋스럽긴 한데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 그냥 세월이 흘러가면 이렇게 해도 그냥 좋을 것 같은데요. 다 이 아르페지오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strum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 슬로우 락이 원래 쿵, 쿵, 따다, 쿵, 쿵, 딱딱, 쿵, 딱딱, 쿵, 딱딱, 딱딱 해야 되는데 이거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laughs> 서로 따로 놀아서 역시 저는 통기타 스타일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쭉쭉 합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현란한 스트로크, 우리 레드 형님처럼 요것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